먼저 온갖 냄새가 밴 옷도 향기롭게 바꿔주는 섬유 탈취제 만드는 방법을 알아봅니다. 재료는 라벤더, 타임, 로즈마리, 애플민트 등 허브잎과 무수 에탄올 일 리터, 빈 용기, 정제수 일 리터, 에센셜 오일을 준비합니다. 먼저 흐르는 물에 허브잎을 씻어서 물기를 제거한 다음 십 센티미터 정도의 로즈마리 잎 세 개에서 다섯 개를 빈 용기에 넣고 무수 에탄올을 가득 부어 햇빛이 드는 창가에 삼 개월 정도 두면 허브 향이 우러나는데요. 이 기간 동안 매일 한 번씩 흔들어 주어야 합니다. 이렇게 우려낸 무수 에탄올 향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라벤더 에센셜 오일 오십 밀리리터를 잘 섞어줍니다. 무수 에탄올과 정제수를 삼 대 칠의 비율로 빈 용기에 넣고 잘 섞어주면 섬유 탈취제가 완성됩니다. 사용 방법은 방이 건조할 때 스프레이에 담아 흔들어서 뿌려주시면 됩니다. 다음은 시중에서 구입하여 사용한 섬유 유연제에 대해 부담스러웠던 마음을 훨훨 날려버릴 천연 섬유 유연제 만드는 방법입니다. 재료는 정제수 일 리터와 이엠, 레몬 에센셜 오일, 구연산 백 그램, 라벤더, 타임, 로즈마리, 애플민트 등 허브잎을 준비합니다. 만드는 방법은 먼저 정제수 일 리터에 구연산 백 그램을 빈 용기에 넣고 잘 섞이도록 흔들어줍니다. 다음은 로즈마리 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의 잎을 세 개 정도 넣고 햇빛이 잘 드는 창가에 삼 주 정도 두면 허브 향이 우러나는데요. 이 기간 동안 매일 한 번씩 흔들어 주어야 합니다. 삼 주 후에 잎을 제거하고 오염물질을 분해해주는 이엠을 조금 넣어주면 섬유 유연제가 완성됩니다. 향을 더 좋게 하고 싶을 때는 살균작용과 향이 좋은 레몬 에센셜 오일을 일 퍼센트 정도 넣어주는데, 그냥 넣으면 오일이 섞이지 않고 위로 떠오르기 때문에 유화제도 이십 밀리리터 정도 넣고 잘 섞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는 허브 비누 만드는 방법입니다. 재료는 금잔화, 비누 베이스, 비누틀, 라벤더와 레몬 에센셜 오일을 준비합니다.
만드는 방법은 먼저 비누 베이스를 육십 도 정도의 온도에서 녹여주거나 중탕하여 금잔화 가루를 섞어준 다음 일에서 삼 퍼센트 정도의 에센셜 오일을 섞어주는데요. 에센셜 오일은 온도가 높으면 휘발되어 날아가므로 사십 도 정도까지 낮추어 준 후 섞어줍니다. 잘 섞은 재료는 비누틀에 넣고 무수 에탄올을 위에서 뿌려주면 허브 비누가 완성되는데요. 이렇게 완성된 허브 비누는 습기를 금방 먹기 때문에 얇은 랩으로 싸서 보관합니다. 허브는 차와 약재로 이용되고 최근에는 보습제의 재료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 이용 가치가 높은 작물입니다. 각기 다른 독특한 향기가 있어 더욱 매력적인 허브. 향기 가득한 텃밭 기르기에 도전해보세요.